네, 정면 먼저 보실게요. 네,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네. 네, 왼쪽 보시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이양희 배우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봐주실게요. 네, 왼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보비 배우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네, 왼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화이팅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서연우 배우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중앙으로 나오실게요. 정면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볼게요. 음, 정면 보시고, 네. <laughs> 네, 왼쪽으로 살짝 틀어서 보실게요. 네, 정면 마지막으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송가인 배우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먼저 보실게요. 네, 오른쪽도 한번 보실게요. 네, 왼쪽 한번 보실게요. 네, 자리에 계셔주시고 다음 배우분들만 함께 다 같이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정면 보실게요. 네, 오른쪽 보실게요. 네, 왼쪽도 보실게요. 저희 중앙 보시고 마지막으로 다 같이 손 하트 한 번씩 하면서 마무리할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네, 감독님까지 마지막으로 단체 포토타임 진행할게요. 네, 정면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도 봐주실게요. 감독님도 오른쪽 봐주실게요. 네, 다 같이 왼쪽 보실게요. 네, 저희 마지막으로 정면 보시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외 기타 영화에 대한 문의사항은 홍보